안녕하세요, 보스다육입니다. 오늘 판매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아이는 요 마리아 철화입니다. 마리아 철화 제가 농사 지어서 이렇게 한 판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실뿌리 다 활착해서 탄탄하게 내린 상태고요. 지금 보시면 잎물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물 참 예쁘게 들었는데요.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제가 요 마리아 철화를 생얼을 빼면 얼굴이 참 예쁘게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금 발현 아주 좋고요. 금 색감 아주 좋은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 한 판 지금 요렇게 보시면 15개 요렇게, 네, 화면을 돌려볼게요. 요렇게 보면 15개 준비했습니다. 요 마리아 철화 한 판 제가 오늘 도매가 5만원에 여러분들 준비했습니다. 보시고요. 잎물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요렇게, 네, 뿌리 활짝 탄탄하게 했고요. 실뿌리 탄탄하게, 예, 박혔습니다. 지금 보시면, 네, 이렇게 사이즈 좀 작은 아이도 있고요. 사이즈 좀 큰 아이도 있는데 금은 요런 모양을 띠고 있습니다. 요렇게, 네, 엄청 예쁜 아이들입니다. 요 15아이 오늘 판매가 5만원 준비했습니다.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몰개인 금무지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요런 얼굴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줌이, 예, 잡혔네요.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요런 얼굴, 지금 요런 얼굴, 얼굴을 전체적으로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런 얼굴. 네, 일반 보면 약금이라고 하죠. 약금이 살짝살짝씩 묻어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네, 요런 아이들. 네, 전체적으로 얼굴 한번 보세요. 네, 요 아이들 15아이 준비되어 있고요. 지금 요 아이들 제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화면 한번 보시고요. 이렇게 지금 요런 약한 아이들은 빼고 제가 다른 아이 튼튼한 아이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도 빼고요. 요 아이도 빼고, 네, 요 아이 빼고 요렇게 얼굴 나온 아이들 15아이 준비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6에서 9cm, 6에서 10cm 정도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네, 지금 전체적인 얼굴 약금을 살짝 이렇게 가지고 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네, 15아이 오늘 도매가 7만원 준비했습니다. 요 아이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주피터금 준비했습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가 지금 8cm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층수는 네, 요런 네, 커팅 가능한 사이즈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인 얼굴 자세히 한번 보시고요. 금이 한쪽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얼굴 중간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주피터는 후발성으로 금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요. 요 아이 오늘 도매가 5만원 준비했습니다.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다크 파멜라 준비했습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가 지금 9cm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얼굴, 인물, 수형 아주 예쁘게 나오는 아이입니다. 층수 옆에서 보시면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지금 아주 균형이 잘 잡힌 아이입니다. 이 아이 오늘 택배비 포함가 35,000원 준비했습니다. 한번 보시고요. 얼굴 자세히 한번 보시고요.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들은 마리아금 준비했습니다. 이 아이들은 제가 커팅해서 윗머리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뿌리 내려서 한번 실뿌리 받아 보시고 심으셔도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 소개해 드립니다. 이 아이 지금 7아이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얼굴 첫 아이부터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얼굴 천천히 한번 보시고요. 지금 이런 얼굴을 갖고 있는데 아이들 균형 잘 잡혀 있고요. 수형 또한 아주 완벽한 아이들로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금은 상당히 좋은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7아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지금 6cm, 7cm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이 아이 오늘 도매가 7아이 개당 5,000원씩 준비했습니다. 네, 요런 전체적인 얼굴 한번 보시고요. 개당 5,000원씩 7아이. 네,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아메스트로 준비했습니다. 이 아이는 이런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사이즈 보시면 8.5에서 9cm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얼굴 한번 보시고요. 아메스트로 얼굴 참 예쁜 아이입니다. 이렇게 지금 현재 뿌리 내려서 탄탄하게 박혀 있는 상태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런 수형을 갖고 있습니다. 얼굴 참 예쁜 아이인데요. 금도 아주 예쁘게 들었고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네, 이렇습니다. 이 아이 오늘 판매가 도매가 60만원 준비했습니다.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로제 근무지 준비했습니다. 이 아이 얼굴 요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 네, 요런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로제 근무지. 원래는 요런 아이를 약금으로 팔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오늘 로제 근무지로 판매를 하겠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 사이즈가 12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요런 얼굴을 갖고 있습니다. 이 아이 오늘 판매가 35,000원 준비했습니다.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콩마리아 철화 준비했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여기서 분지가 가능한데요. 지금 보시면 분지가 여기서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커팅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얼굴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프 끝에서 끝에까지 꽉 찬 아이. 요렇게. 네, 콩마리아 철화 얼굴 한번 보시고요. 여기 밑에 저기 바닥까지 꽉 차 있는 아이입니다. 지금 금은 아주 예쁘게 든 아이고요. 지금 보시면 사이즈가 네, 요렇게 전체적인 사이즈는 7cm 정도 되네요. 근데 높이는 상당히 높아요. <clears throat> 이렇게 보시면 높이는 상당히 높고요. 분지 여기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 오늘 판매가 5만원 준비했습니다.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콩마리아 철화 준비했습니다. 요 아이 콩마리아 철화 2번. 요 아이 지금 사이즈가 8.5, 9cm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지프 엮임은 끝에서 끝에까지 꽉 찬 아이입니다. 네, 콩마리아 철화 요 아이 한번 보시고요. 네, 요 아이 판매가 같은 가격 5만원 준비했습니다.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다크파멜라 준비했습니다. 이 아이는 작은 자구인데요. 지금 뿌리는 탄탄하게 박혀져 있는 상태고요. 네, 이 아이 지금 사이즈가 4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아이 오늘 판매가 2만원 준비했습니다. 문자 주세요. 다음은 보석마리아 준비했습니다. 이 아이 요런 얼굴 가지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얼굴 참 예쁘게, 네, 철화입니다. 철화 얼굴 요렇게 가지고 있고요. 네, 화면을 돌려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보석마리아 철화 요 아이 사이즈 지금 6cm, 네, 지름 네, 6cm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6.5cm 정도 나오고 있네요. 이 아이 오늘 판매가 50만원 준비했습니다. 사이즈 아주 좋은 아이입니다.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마리아 백금 준비했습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가 좀 큰 아이인데요. 8cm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마리아 백금. 이 아이는 물이 들면 여기 요 부분에 이렇게 핑크빛이 돕니다. 핑크빛이 이렇게 핑크하게 살짝 도는데요. 이 아이 제가 자구 많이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렸죠. 네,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네, 사이즈 8cm 정도 나오고요. 이 아이 오늘 판매가 7만원 준비했습니다. 문자 주세요.